첼로와 가야금, 서로 태어난 시간과 장소가 다른 악기입니다.
하지만 현대에 와서 이렇게 만난 두 악기는 동서양의 이색적인 어울림이라는 새로운 소리를 만들어내고
그것은 뉴웨이브를 일으키는 커다란 힘이 됩니다.
이곳 홍릉은 역사적으로 유서가 깊은 곳입니다. 산이 많아 자연 친화적이고 역사가 많아 고풍스러운 이곳에 첨단 과학, 문화예술이 자리하고 있다는 것 역시 새로운 창작의 힘이 될 것입니다.
수림문화재단을 설립하신 김희수 선생님의 그 유지가 문화입국이고 또 인재양성.
수림문화재단이 이제 인재 양성을 위해서 문학계뿐 아니라 여러 예술계의 신인들을 지원을 하고 있잖아요. 그중에 수림문학상 제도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면은 처음에 설계를 잘했다? 신인들한테 필요한 게 뭐구나 이런 걸 고민을 잘했다?
신춘문예로 등단을 했는데 다음 책을 출간을 어떻게 해야 되나 되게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 수림문학상을 탄 이후로 좀 더 독자랑 만날 기회가 많아졌고 책을 보고 소감 같은 걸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작가로서 좀 행복하게 느꼈던 것 같아요.
이곳은 약 십팔 년 동안 영진위가 사용하던 건물입니다.
건물 곳곳에는 당시의 흔적들이 아직도 남아있죠. 영화도 영상예술의 한 분야입니다. 우리는 그 정신을 이어가고자 부수고 새로 짓는 것이 아닌 보완해서 다시 짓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이 장소가 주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지상에서 들어오는 자연의 빛, 햇빛과 지하에서 올라오는 인공의 빛이 서로 교차하는 그런 장소입니다. 굉장히 독특한 그런 형식으로 어, 구조화되어 있어서 구조적인 매치와 작품이 어떻게 결합하면 어, 좀 더 재밌게 어, 제가 생각한 개념들을 구현해낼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보게 되었습니다.
수림문화재단은 이렇게 눈에 보이는 장소가 전부가 아니라요. 이곳에서 독자를 만난다든가 음악이나 미술하는 다른 예술하는 분들과 문화 교류가 이루어지는 것이 진짜 장점입니다.
수림 뉴웨이브 페스티벌은 직역을 하자면 새물결이 되겠죠. 수림 뉴웨이브 페스티벌이 주목하고 있는 것은 한국의 전통 예술 아티스트 여러분들을 모셔서 서로 공유하기도 하고 또 관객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는 그런 페스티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과거와는 다르게 다양한 매체들이 생기고 어떤 거에 대한 감각이라든지 그 느낌 바를 표현하는 게 복잡해지고 더 화려해지는 과정에서 저희가 음악으로 구현내지 못하는 부분들을 다른 전문가들을 통해 가지고 함께 작업하고 같이 모색하고 고민하는 지점에서 아티스트로서는 어떻게 보면 뭐 생각의 확장까지 될 수 있었던 좋은 작업이었던 것 같습니다.